수천 년의 세월 동안 인류의 마음을 사로잡고 온갖 격변 속에서도 최후의 보루가 되어준 단 하나의 귀한 물질이 있다면 과연 무엇일까요? 바로 금일 겁니다. 우리는 이 황금빛 물질에 대해 얼마나 깊이 이해하고 있을까요? 특히 인생의 황혼기에 접어든 시니어분들에게 금은 단순히 투자 상품을 넘어 훨씬 더 큰 의미와 가치를 지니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과연 금은 불안한 노년의 삶을 든든하게 지켜줄 소중한 동반자가 될 수 있을까요? 이 영상은 단순히 금 시세나 투자 전략을 알려드리는 것을 넘어섭니다. 시니어 세대의 가장 큰 관심사 중 하나인 노후 자산과 안정적인 삶이라는 키워드를 금이라는 매력적인 소재와 연결하여 우리가 막연하게 알고 있던 금의 본질적인 가치를 심도 있게 탐구해볼 예정입니다. 일반적인 투자 조언을 뛰어넘어 금이 가진 인문학적 통찰과 오랜 역사적 맥락 속에서 그 의미를 되짚어보며 우리의 삶에 적용할 수 있는 귀한 지혜를 얻으실 수 있으리라 기대합니다. 지금 우리는 예측 불가능한 불확실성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인플레이션의 그림자가 드리우고 글로벌 금융시장은 시시각각 요동치며 심지어 지정학적 리스크까지 더해져 경제적 불안정성은 마치 거대한 파도처럼 우리를 덮쳐오고 있죠. 이런 혼란스러운 상황 속에서 문득 이런 질문을 던지게 됩니다. 과연 무엇이 우리의 자산을 안전하게 지켜줄 수 있을까? 바로 이때 금은 다시금 우리 모두의 주목을 받기 시작합니다. 역사적으로 볼 때 금은 언제나 위기 속에서 빛을 발하며 안전 자산의 역할을 톡톡히 해왔습니다. 왜 금은 변치 않는 가치를 지닌 존재로 인식될까요? 그 근원적인 이유는 바로 금이 가진 고유한 물리적 특성과 희소성에 있습니다. 금은 오랜 세월이 흘러도 녹슬거나 변색되지 않고 그 어떤 화학 물질과도 쉽게 반응하지 않는 불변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마치 처음 발견되었을 때의 그 찬란한 빛깔과 순수함을 영원히 간직하는 것처럼 말이죠. 또한 지구상에 존재하는 금의 양은 한정되어 있습니다. 아무리 기술이 발전해도 갑자기 금을 대량으로 생산해낼 수는 없다는 점이 그 가치를 더욱 높이는 요인으로 작용하죠. 고대 이집트 파라오의 황금 가면이나 신라 왕실의 황금 장신구들이 수천 년이 지난 지금도 그 아름다움을 잃지 않고 우리에게 감동을 주는 것을 보면 금의 영원한 가치를 실감하게 됩니다. 이러한 변치 않는 특성과 희소성 덕분에 금은 단순한 금속을 넘어 인류가 만들어낸 어떠한 화폐나 금융상품보다도 더 근원적인 가치의 저장고 역할을 수행해왔던 것입니다. 주식시장의 그래프가 불안하게 춤을 추고 뉴스 헤드라인마다 경제 위기 소식이 난무하는 지금, 금고 속에 차곡차곡 쌓여있는 금괴의 이미지는 우리에게 묘한 안도감을 선사합니다.
금은 단순히 빛나는 금속 조각이 아니라 경제적 혼란 속에서 우리의 자산을 지켜주고 마음의 평화를 선물하는 묵직한 존재인 것이죠. 다음 시간에는 금이 인류 역사의 주요 위기 속에서 어떻게 그 가치를 증명해왔는지 그 흥미진진한 이야기를 더 깊이 들여다보겠습니다. 과연 금은 격동의 역사 속에서 어떤 증언자가 되어 주었을까요? 네, 금은 인류 역사의 격동 속에서 과연 어떤 증언자가 되어 주었을까요? 우리를 매혹했던 이 빛나는 금속이 단순한 부의 상징을 넘어 생존의 희망이 되었던 순간들을 함께 살펴보시죠. 인류의 역사는 크고 작은 위기들로 점철되어 왔지만 그때마다 금은 흔들림 없는 가치를 보여주며 혼란 속의 등대 역할을 톡톡히 해냈습니다. 가장 먼저 떠오르는 사건은 아마도 1929년 전 세계를 뒤흔들었던 대공황일 겁니다. 주식시장은 하루아침에 무너져 내리고 은행들은 줄줄이 파산했으며 수많은 사람이 일자리를 잃고 거리로 내몰렸죠. 당시의 사진들을 보면 빵 한 조각을 얻기 위해 길게 늘어선 줄이 얼마나 절망적인 상황이었는지를 여실히 보여줍니다. 종이 화폐의 가치는 휴지 조각처럼 떨어져 내렸지만 금은 달랐습니다. 인플레이션과 디플레이션의 광풍 속에서도 금은 변함없는 가치를 자랑하며 사람들의 최후 보루가 되어 주었죠. 삶의 터전을 잃고 모든 것을 포기해야 했던 이들 중 겨우 손에 쥐고 있던 금붙이 하나 덕분에 새로운 시작을 꿈꿀 수 있었던 이들도 적지 않았다고 합니다. 금은 단순히 자산을 지키는 것을 넘어 말 그대로 생존을 위한 필수품이 되었던 순간이었던 겁니다. 시간이 흘러 1970년대 세계 경제는 또 다른 시련에 직면합니다. 바로 오일 쇼크와 그로 인한 극심한 인플레이션이었죠. 석유 가격이 폭등하면서 전 세계 물가가 치솟았고 월급을 받아도 다음 달이면 그 가치가 눈에 띄게 줄어드는 경험을 많은 이들이 해야 했습니다. 열심히 일해서 모아둔 돈이 잠자는 동안 가치를 잃어가는 것을 지켜보는 일은 참으로 고통스러운 일이었을 텐데요. 이때도 금은 인플레이션의 파고를 막아주는 든든한 방파제 역할을 해냈습니다. 화폐 가치가 떨어질수록 금의 상대적 가치는 더욱 빛을 발했고 많은 사람이 불안정한 종이 화폐 대신 금을 사들이며 자신들의 자산을 보호하려 했죠. 금은 재산을 불리는 투자 수단을 넘어 가치 보존이라는 본연의 역할을 묵묵히 수행하며 경제적 혼란 속에서 심리적 안정감을 선사했습니다. 그리고 2000년대 초반 인터넷 기술의 발전과 함께 찾아왔던 닷컴 버블 붕괴와 이어진 글로벌 금융위기는 현대인들에게 금의 가치를 다시금 깨닫게 해주었습니다.
혁신적인 기술 기업들의 주식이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치솟다가 한순간에 폭락하고 세계적인 금융기관들이 휘청거리면서 많은 투자자가 막대한 손실을 입었죠. 예측 불가능한 시장의 변동성 앞에서 사람들은 다시 한번 불안감에 휩싸였습니다. 이때 주식시장의 그래프가 곤두박질치고 부동산 시장이 얼어붙는 동안에도 금은 상대적으로 안정적인 모습을 보이며 투자자들의 피난처가 되어 주었습니다. 위험 자산들이 요동칠 때 안전 자산인 금은 묵묵히 제자리를 지키며 투자 포트폴리오의 균형을 잡아주는 역할을 해낸 것이죠. 이처럼 금은 대공황의 절망 속에서 희망을, 인플레이션의 파고 속에서 안정을, 그리고 금융위기의 혼돈 속에서 피난처를 제공하며 인류 역사의 중요한 고비마다 그 가치를 증명해왔습니다. 금은 단순히 빛나는 금속 조각이 아니라 경제적 혼란 속에서 우리의 자산을 지켜주고 마음의 평화를 선물하는 묵직한 존재인 것이죠. 격동의 역사 속에서 금을 가지고 있던 사람들과 그렇지 않던 사람들의 운명이 어떻게 갈렸는지를 보면 금이 단순한 투자 상품을 넘어 생존 도구로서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했는지 생생하게 느낄 수 있습니다. 금은 과거를 비추는 거울이자 불확실한 미래를 대비하는 지혜로운 선택이 될 수 있음을 역사를 통해 우리에게 끊임없이 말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토록 중요한 금을 우리 시니어 세대는 어떻게 바라보고 또 어떻게 다루어야 하는 걸까요? 많은 분이 금 투자를 떠올리면 마치 주식시장처럼 언제 사서 언제 팔아야 가장 큰 이득을 볼 수 있을까 하는 고민부터 시작하시곤 하죠. 금값이 오르내리는 그래프를 보며 조바심을 내거나 최고점에 팔지 못해 아쉬워하는 모습도 흔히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금의 진정한 가치는 단순히 사고 파는 시점을 맞추는 단기적인 시세 차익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는 점을 기억해야 합니다. 물론 금도 시장의 흐름에 따라 가격이 변동하는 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하지만 금을 주식이나 부동산처럼 오직 수익률만을 좇는 자산으로 여긴다면 금이 가진 본질적인 가치를 놓치게 될 수도 있습니다. 금은 단기간에 큰 수익을 안겨주는 공격적인 투자 상품이라기보다는 예측 불가능한 경제 상황 속에서 우리의 소중한 자산을 안전하게 지켜주는 든든한 가치 보존 수단에 가깝습니다. 마치 거친 파도 속에서도 배의 균형을 잡아주는 무거운 평형수처럼 말이죠. 인플레이션으로 화폐 가치가 떨어지거나 경제 위기로 다른 자산들이 크게 흔들릴 때 금은 그 가치를 묵묵히 지켜내며 우리의 포트폴리오의 안정감을 더해줍니다. 우리가 금을 대하는 관점은 단기적인 시세 변동에 일희일비하는 태도에서 벗어나 장기적인 안목으로 바라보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마치 긴 항해를 떠나는 선장이 폭풍우에 대비해 튼튼한 장비를 갖추는 것과 같죠.
즉, 금은 급작스러운 변화에 대비하는 일종의 보험과 같은 역할을 하는 것이죠. 노년의 삶은 예상치 못한 변수들이 더 많이 찾아올 수 있는 시기이기에 이러한 안전망의 중요성은 더욱 커지기 마련입니다. 금은 자산을 불리는 공격수라기보다는 자산을 지키는 수비수로서 우리 삶의 후반전을 든든하게 받쳐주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 결국 금을 사고 파는 시점을 맞추는데 모든 에너지를 쏟기보다는 금이 우리 삶에서 어떤 관점으로 존재해야 하는지를 이해하는 것이 훨씬 중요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금은 높은 수익률을 약속하는 화려한 광고 문구 속에 숨겨진 조용하지만 묵직한 가치를 지닌 존재입니다. 시니어 세대에게 금은 단순히 돈을 더 많이 버는 수단이 아니라 불확실한 미래 속에서 심리적인 평안과 경제적인 안정을 선물하는 평화로운 동반자가 되어줄 수 있습니다. 든든한 방패처럼 노년의 삶에 닥칠 수 있는 다양한 불확실성에 대비하고 마음의 평온을 지켜주는 자산인 것이죠. 금은 포트폴리오의 한 축을 담당하며 주식이나 부동산 같은 다른 자산들이 요동칠 때 흔들림 없는 균형추 역할을 해줍니다. 마치 험한 산길을 오를 때 지팡이가 되어주듯 예상치 못한 경제적 충격으로부터 우리의 노후 자산을 보호해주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 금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우리는 알 수 없는 미래에 대한 막연한 불안감을 조금이나마 덜어낼 수 있을 겁니다. 이는 단순히 재정적인 이득을 넘어선 마음속 깊이 자리 잡는 진정한 안정감을 의미합니다. 오늘 우리가 금에 대한 이야기를 나눈 것은 급변하는 세상 속에서 우리가 자칫 놓치기 쉬운 변치 않는 가치와 지속 가능한 안정에 대한 근원적인 질문을 던지기 위해서입니다. 금의 역사를 통해 우리는 노년의 삶을 어떻게 지혜롭게 설계하고 어떤 가치에 무게를 두어야 할지에 대한 중요한 힌트를 얻을 수 있습니다. 금은 단순히 빛나는 금속 조각이 아니라 우리의 삶을 지탱해줄 묵직한 안전추이자 심리적 방패가 될 수 있습니다. 단기적인 이득보다는 장기적인 안정을 위한 지혜로운 선택으로서의 금의 가치를 이해할 때 우리는 금이 주는 진정한 가치가 돈이 아닌 평안에 있음을 비로소 깨닫게 될 것입니다. 금은 우리에게 단순한 물질 이상의 의미를 지니며 지혜로운 삶을 위한 중요한 선택지가 될 수 있음을 일깨워주는 것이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